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작은 자입니다. 아이고, 바람이 좀 부네. 이번 영상은 제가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을 왔습니다. 기념관. 여기 보시면은 한일 독립운동가 주기철 목사 기념관 안에 들어가서 어떠한 것이 전시되어 있는지 볼 예정이고, 저기 기념관이 저 뒤에 있는 굴뚝처럼 크게 생긴 건물 있잖아요. 저게 기념관이거든요. 그 기념관 들어가기 전에 주기철 목사님 생가를 복원한, 주기철 목사님 생가를 닮은 전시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기념관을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보면은 주기철 목사님 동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사각오의 정신, 신앙에 아주 우리나라에 정신적인 큰 영향을 미쳤던 주기철 목사님, 자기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신앙을 지키려 했던 그리스도인의 참모습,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반사가 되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성신과 기도. 성신을 알지 못하는 자로서 기도를 말한다는 것은 일종의 거짓이다. 우리는 성신과 동거하고 또 기도하는 성신을 받아 많은 은혜를 받도록 노력하자. 여기서 성신은 성령님을 말씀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태연함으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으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경건함으로 완전하라. 아멘. 네. 그 주기철 목사님 하신 말씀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생생히 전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주기철 목사의 청년기 일사각오 기독교에 헌신하여 지도자로 자리 잡은 주기철 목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과 관련돼서 또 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재현을 해서 만들어 놨네요. 고무신도 있고, 신사참배에 저항하는 주기철 목사님, 여기는 장례를 치르는 모습이 나와 있고, 마지막까지 신념을 지킨 주기철 목사. 자, 다섯 종목의 나의 기도. 첫째 나의 기도는 죽음의 권세에서부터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둘째는 장기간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셋째는 노모와 처자와 교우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넷째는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시옵소서. 다섯 번째 마지막 기도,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예, 부엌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지순례 길도 이렇게 나와 있고, 아까 제가 읽어드렸던 다섯 종목의 나의 기도, 이렇게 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보훈처 지정 항일 독립운동가라고 국가보훈처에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목사 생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기념관 안에 들어가서 또 여러분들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